KBS 주말 드라마 독수리5형제를 부탁해. 32회 18일 방송은 한동석이 마광숙에게 꾸준히 진심을 전하며 다가가는 이야기가 중심을 이뤘다. 한동석은 독수리 술도가와의 업무 협약을 성사시키고 이를 담보로 주거래 은행의 신규 대출을 이끌어내는 데 성공했다. 한편 큰 시동생 오천수 최대철은 우연히 한동석의 전화통화를 엿듣다 그가 마광숙에게 호감을 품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챘다. 특히 동생들까지 챙기겠다는 한동석의 말에 오천수는 큰 감동을 받았다. 오천수는 마광숙이 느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조심스레 자신이 재혼할 의사가 있음을 밝혔다. 문미순 박효주과의 연애가 삶의 활력소가 되고 있다고 차분히 말하자 마광숙도 마음을 조금 놓는 모습이었다. 은행 대출이 승인되자 마광숙은 감사의 뜻을 전하러 직접 한동석을 찾았다. 이에 한동석은 어젯밤에 봤는데 또 보고 싶어 찾아온 거예요. 라며 너스레를 떨었고 마광숙은 느끼해요 라며 웃어 보였다. 한동석의 친구이자 주치의 박형준은 마광숙에게 그에게 마음을 열어달라며 조심스럽게 부탁했다. 한동석이 전처와 사별한 뒤 무려 15년간 감정을 닫고 살아왔기 때문이다. 이후 한동석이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마광숙은 놀라 급히 응급실로 달려갔다. 그녀의 전남편 오장수 이필모 또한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탓에 비슷한 상황이 그녀에게 큰 트라우마로 남아 있었던 것이다.